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꼭 하고 싶었는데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있는데요. 와인을 tasting 하실 때는 아주 단순한 법칙이 있는데 왼쪽부터 따르시는 거예요. 왼쪽이 일 번, 오른쪽으로 갈수록 번호가 높아지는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. 최대한 비슷한 양을 따라주셔야지 좋습니다. 지금 알려드리는 게 와인 tasting의 기초예요. 서빙할 때 왼쪽부터 서빙하고 따르실 때 최대한 같은 양을 따르시는 게 중요해요. 어휴, 뭐 이렇게 많이 따라요. <laughs> 여기는 저기 뭐지, 높이가 다 달라요. 네 개인데 조작 와인이 하나가 있을 수도 있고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세 개 있을 수도 있어요. 네 개 있지는 않아요. 그 중에 어떤 게 조작된 와인인지 맞춰주시면 돼요. 원래 tasting 하실 때 옆에 분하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영향을 받습니다. 이게 조작인 것 같아, 이게 저거인 것 같아 그러면은 거의 영향을 받아서 내 생각도 그래 이렇게 가거든요. 그래서 tasting 하실 시간을 칠 분 드리겠습니다. tasting 하시면서 답을 골라보세요. 맛을 대부분 다 보셨나봐요 벌써. 자, 그러면 네 가지 와인 중에 일 번이 가짜다 다섯 분이요. 일 번이 가짜다 다섯 분, 이 번이 가짜다 열 분, 삼 번이 가짜다 여섯 분, 사 번이 가짜다 다섯 분. 그냥 찍으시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자, 일 번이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화이트 와인에서 못 느껴본 그 피 맛이 철분 맛이 좀 강한 것 같아요.
화이트 와인에서 잘 못 느껴본 철분 맛이 강하게 난다.
철분 향이요.
아, 철분 향이 나요? 화이트 와인이나 레드 와인이나 철분 느낌이 날 때 있어요. 화이트 와인도 레드 와인도 둘 다 날 수가 아, 있습니다. 그래서 땡! <laughs> 자, 그럼 이 번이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?
너무 맛있어서.
너무, 너무 맛있어서요?
네.
아, <laughs> 너무 맛있어서 가짜 같다고요? 예.
단맛이 더 강해, 강했어요. 달콤한 와인의 단맛이랑 좀 달랐던 것 같아요.
아, 약간 달콤한 와인의 단맛이랑 다르다. 맞아요 하라고 뒤에서 크게.
네네.
예.
다른 다른 맛이에요. 제가 왜 와인을 다 먹어보진 않았지만 와인에서 느껴보지 못한 맛이에요.
예. 어떤 맛이 느껴보지 못한 맛인가요?
단맛이 와인의 단맛하고 다른 것 같아요.
예. 와인의 단맛하고 다른 것 같아요. 예, 좋습니다. 삼 번이 가짜라고 생각하신 분?
예.
근데 딱 마시고 다시 숨을 이렇게 들이킬 때 이렇게 뭔가 목을 찌르면서 코로 올라오는 그런 알코올 이렇게 부스 그런 게 잘 안 느껴졌습니다.
예. 예. 아, 마시고 들이킬 때 코를 찌르는 알코올이 잘 안 느껴졌다고요? 좋은 거 아닌가요?
아, 알코올이 있어야지 좋은 거죠.
아, <laughs> 어렵죠? 이 중에 가짜 와인은 두 개 있습니다. 놀라셨죠? 어, 입을 크게 벌리셨, 놀라셨죠? 하나는 맛을 조작했고 하나는 색깔을 조작했어요. 자, 그럼 다시 한번 일 번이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, 이 번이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, 오, 삼 번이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, 사 번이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. 어, 일 번 와인은 그냥 화이트 와인이에요. 이 번 와인은 예, 이 번 와인은 이거를 넣은 거예요. 삼 번 와인은 색소를 탔어요. 여러 가지의 색깔을 배합해서 원래 화이트 와인입니다. 그래서 다시 맛을 보시면은 화이트 와인의 향과 맛이 날 거예요. 사 번은 정상적인 레드 와인이에요. 제가 많이 하는 게 이제 blind tasting이거든요. 여러분들께서 와인을 tasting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. 와인병 레이블, 와인병의 형태, 와인병의 뚜껑, 그런 거의 재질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그 와인의 가격을 평가를 하고 맛을 이미 기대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싼 와인을 두껍고 무거운 병에다 넣고 코르크 마개로 이제 봉인을 하고 위에 있는 캡슐도 조금 있어 보이게 하고 레이블도 화려하게 해가지고선 여러분들께 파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 제가 샘플로 쓴 저 와인, 어, 포르투갈 와인이고 어, 저렴한 병이지만 굉장히 좋은 와인이에요. 가격도 저렴하고, 물론 이제 고급 와인들 같은 경우에는 무겁고 큰 병에다가 담아서 판매를 해도 와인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어떤 이런 자재의 가격이 희석이 되거든요. 근데 저렴한 와인들은 무거운 병에다가 담아서 판매를 하고 그걸 사 드시면은 와인값보다 병값이나 코르크값에 지출을 더 많이 하시는 겁니다. 이번 와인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가짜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와인을 만드시는 분들이 설탕을 많이 넣으세요. 잔당을 많이 남겨요. 화이트 와인 칠링을 하실 때 이거 얼음에다가 그냥 이렇게 꽂아가지고 칠링 하시는 경우 많이 있죠. 얼음만 넣으면 안 돼요. 물 넣어야 돼요. 얼음만 넣어서 꽂아 놓으면은 시원해지려면 한 오십 분 걸려요. 근데 얼음에다가 물을 채워서 꽂아 놓으면은 십 분 이내로 차갑게 돼서 금방 드실 수가 있어요. 한 가지 또 팁이 있다면은 이걸 칠링 하실 때 칠링하는 중간에 마개를 꽂아가지고 이렇게 흔드세요.
그냥 두시면은 위에까지 칠링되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중간에 요거 한 두 번만 해주시면은 위에까지 시원해지거든요. 오픈을 한 다음에 맨 처음에 뭐 레이디 퍼스트 아니면은 뭐 중요한 분께 먼저 드립니다 해서 제일 미지근한 화이트 와인을 먼저 서빙을 하거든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병을 한 번씩 이렇게 예, 흔들어 주시면은 골고루 시원해져서 모든 사람들이 시원한 화이트 와인을 마실 수 있는 그런 이제 꿀팁이에요. 오늘 재밌으셨어요? 아, <laughs> 예, 그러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Oak staves. Smells good. 세 가지 와인을 오늘은 준비했습니다. 어제, 어제는 네 가지를 준비를 했었고요. 오늘은 세 가지예요. 자, 일 번 와인 맨 왼쪽 잔에다가 따라주시고 옆, 옆에 분한테 넘겨주세요. 따르실 때 한 손으로 컵을 들고 한 손으로 따르시면 편해요. 바닥에다 놓고 따르시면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흘립니다. <laughs> 다른 거 한 번씩 맛을 보세요. 왼쪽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. 방금 전에 이를 닦고 오신 분은 첫 번째 와인이 시고 떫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와인으로 한 두 번 정도 입을 살짝 가글을 하면서 어, 세 번째부터 제대로 된 맛을 느끼실 거예요. 셋 다 조작일 수도 있고 두 개가 조작일 수도 있고 하나가 조작일 수도 있습니다. 와인이 맛있으셨나 봐요. 다 비우셨네요. <laughs> 와인, 와인 색깔이 얼굴로 같습니다. <laughs> 조작한 와인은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습니다. 힘들죠?
어렵네요.
어렵죠? 자, 그렇다면 일 번 와인이 일 번 와인이 조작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 열둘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. 이 번 와인이 조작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 둘, 넷, 아, 다섯. 삼 번 와인이 조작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여섯 분. 왜 일 번 와인이 조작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죠?
뭔가 희석된 느낌이 있어요.
희석된 느낌이 있어요.
네, 그리고 달, 단데 토닉워터 같은 <laughs> 단맛이 좀
예. 아, 토닉 워터 같은 단맛이 있어요. 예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도 끝맛이 주스 단맛이 나가지고.
예. 주스 단맛이 나가지고요. 세 와인 중에 어떤 게 제일 맛있으신가요? 일 번 와인이 맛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
맛있긴 맛있어요.
맛있긴 맛있어요?
네.
아홉 분. 이 번 와인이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여섯. 삼 번 와인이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둘, 넷. 왜 이 번이 조작인 것 같으세요?
어, 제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와인의 맛이랑 많이 달라가지고
예. 이 번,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와인의 맛이 어떤 맛이죠?
향이나 시작과 끝이 있는데 그런 게 아예 없는 느낌.
예. 예. 시작과 끝이 없는 느낌이요? 새로운 대답 감사합니다.
뭔가 구조 중에 알코올이 제일 적게 느껴지는 느낌이어서
알코올이 제일 적게 느껴져요? 어. 그럼 알코올 함유량이 제일 적은 것 같으세요?
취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취한 걸 수도. <laughs> 아, 예, 다 드셨네요. <laughs> 취하신 걸 수도 있죠.
일 번, 이 번은 안 좋아하는 맛이고 삼 번이 좋아하는 맛이어서.
아, 일 번, 이 번이 안 좋아하는 맛이고 삼 번이 좋아하는 맛이라서요. <laughs> 설득력은 전혀 없는데요. 삼 번이 조작이라고 생각하시죠?
네.
예, 왜 조작이라고 생각하시죠?
그냥 제 입맛에 제일 맛있어서 그게 오히려 <laughs> 조작이라고 생각해요.
네. 아, 삼 번이 제일 맛있어서 조작 와인인 것 같다.
초보 입장에서 맛있게
아, 초보 입장에서요? 예.
제일 와인 같아서 네.
제일 와인 같아요. 일 번, 이 번은 별로 와인 같지가 않았어요? 예.
이게 제가 평소에 먹었던 와인 그 맛이 제일.
평소에 먹었던 와인이요? 예. 아, 너무 재밌네요. 예. 제가 아무런 조작질을 하지 않은 와인은 삼 번이에요. 음. <laughs> 일 번과 이 번은 제가 조작질을 한 겁니다.
이 번은 완전 진짜인 줄 알았는데
이 번 완전 진짜인 줄 알았죠? 왜 진짜인 줄 아셨어요?
그냥, 그냥 전형 좀 많이 마셔본 산미 같은 것도 잘 느껴지고 어떤 인위적인 느낌이라기보다는 되게 기본적인 느낌이 많이 나서.
예. 이 번의 경우에는 제가 요거를 넣은 겁니다. 오크 막대기예요. 싼 재료로 여러분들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맛을 내는 게, 아, 여기 오크향 참 좋다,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저런 재료를 써서 하는 거예요. 저거는 상당히 그래도 자연스럽게 맛이 나기 때문에 평소에 즐겨 마시는 와인의 맛이 <laughs> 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와인은 이 오크 stave라고 하거든요. 오크 막대기를 두 배의 시간 동안 넣었어요. 더 오랜 시간 동안 넣고, 그리고 <laughs> 백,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백설탕을 좀 넣었습니다. 예. <laughs> 삼 번이 진짜 와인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같은 와인이고요. 네, 재밌으셨나요? 예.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주세요. 아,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Papa.